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남녀가 서로 교제를 하기 시작하면서 어, 사용하게 되는 유명한 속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몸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집니다. 뭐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거는 서로 애인지간에 교제할 때만 어, 통용되는 그런 말이 아니고요. 부부지간에서도 얼마든지 어, 이 말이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부부가 날마다 집에서 얼굴 쳐다보고 밥도 같이 먹고 그러지만요, 잠자리를 나누지 않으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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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에서 멀어지는 거기 때문에 몸에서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고 그리고 사랑도 멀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부부지간에 서로 잠자리를 나눈다는 거는요, 어, 서로의 에너지를 나누고요, 그리고 그 열정, 친밀도 이런 거를 나누면서 사랑도 확인하고 또 그러면서 부부간의 그 행복한 아, 그런 교감도 서로 나누는 게 바로 부부간의 잠자리입니다. 그런데 간혹 우리 중년 남성들 댓글에 이런 댓글 쓰시는 분들 가끔씩 눈에 띕니다. 나는 아직도 멀쩡하고 늘 하고 싶은데 집사람이 응하지 않고 자꾸 피하기만 해서 너무 속상하고 어떨 땐 성질도 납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 가끔 계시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냥 성질 나고 그 다음에 속상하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왜 아내가 피하고 싫어할까 하는 거를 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폐경 이후에 그리고 갱년기가 되는 우리 중년 여성들이 왜 피할까, 왜 잠자리를 싫어한, 싫어하는 여성들이 간혹 있을까 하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만약에 나의 아내가, 나의 연인이 자꾸 회피하는 어, 그런 연인이 계신다면은요, 끝까지 한번 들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피하는 아내를 어찌 하면 다시 행복한 잠자리가 돌아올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하는 처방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오늘도 영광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는 바로 이런 겁니다. 어, 아내의 몸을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아내가 자꾸 싫어하고 피한다고 어, 속상해 하시지만 말고요. 왜 피하는가 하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지요. 남성분들 갑자기 불현듯 훅 하고 욕구가 솟구쳐 올려서 사랑을 막 나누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마구 달려들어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꼬리만 하려고 그래요. 그런데 아내의 상태가 어떤지 체크도 하지 않으시고, 그죠? 어, 우리 부인이 중년이니까 어, 시냇물이 잘 흐르지 않으려니 생각하시면서 그냥 그 젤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윤활제, 그걸 갖다가 척척 바르면서 어떻게든지 꼬리만 하려고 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예, 어, 윤활제 사용하는 거 맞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들도요, 그거 많이 사용하라고 권장하거든요. 그런데 무턱대고 그냥 갖다 그거 먼저 쫙 사용을 하면 마음의 그 욕구도 일어나지 않고 또 하기 싫은 우리 아내들, 우리 여성들은 그걸 발랐다고 그래서 그냥 금방 되는 건 아닙니다. 네, 먼저 그걸 바르기 전에요, 음, 애무를 조금 더 정성스럽게 시간을 들여서 공을 들여서 먼저 해보시는 겁니다. 그런데 어, 애무를 좀 더 많이 해주세요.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상하게 의외로 남성들이요, 내 아내의 그 성감대가 어딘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예, 많더라고요. 그리고 얼마만큼 애무를 해줘야 어, 여성이 끌어올라서 절정기에 도달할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런데 성의학자인 마스터스와 존슨, 이 사람들 연구에 의하면은요, 여성들이 그 절정에 도달하기 전에 흥분기와 고조기로 나누어지는 그런 단계가 있다라고 하는 말을 어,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성들에게 그 흥분기, 고조기 이 단계까지 갈 때까지 애무를 충분히 해주면은요, 저절로 여성들의 그 사랑 주머니가 촉촉히 젖어서 시냇물이 졸졸졸 흐르면서요, 그리고 어 이게 이렇게 편안하게 남성분들의 그 소중이가 들어갈 수 있도록 넓어지고 깊어지기까지 한다고 합니다. 요렇게 여성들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촉촉해질 때까지 애무를 충분히 나누어 주고 그 다음에 꼬린을 하면은요, 어, 아파서 못한다고 도망가는 여성들 그리 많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성들이 하기 싫다고 회피하는 경우는 아마도 많은 경우가 남성분들이 너무 급하게 서둘러서 사랑을 나누려고 하기 때문에 이 그렇게 급하게 빨리 먹으면 체해버리거든요. 급히 하려고 하는 그럴 때 여성분들은 흥미를 못 느끼고 싫어, 싫은 거지요. 네, 이렇게 충분한 애무로 음, 쪼여주고 촉촉해지고 나면은요, 아픈 것도 거의 사라지고 아무리 중년이라도 거의 아프지 않다고 합니다. 요럴 때 이 촉촉함이 혹시 조금 덜한다 싶으면 그럴 때 윤활제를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요, 어, 그 윤활제가 훨씬 더 오래도록 유지가 되고요, 촉촉함도 길게 갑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만족할 만큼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거니까 너무 너무 서둘러서 급히 급히 하려고 하지 말고요. 어, 조금 더 아내들의 몸을 생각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어떨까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래서 어, 끝으로 아내들의 몸을 알기 위해서요, 닦고 조이고 기름치자라는 어, 우리 유명한 이런 뭐야 표라고 해야 되나요? 공장 같은 곳에 가면 그런 말들 많이 있잖아요. 예, 우리가 평생 사랑을 나누고 죽을 때까지 사랑을 나누려면은요, 서로 닦고 조이고 기름 치셔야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여성의 몸이 저절로 비비 꼬이면서 눈이 감겨질 때까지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성들이 좀 더 많이 어, 뭐라 해야 될까요? 음, 흥분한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렇게 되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인내심을 가지고요, 전희의 시간을 조금 더 길게 가지시는 겁니다. 네, 이렇게 차분차분히 애무를 조금 더 많이 오래도록 해주게 되면은요, 여성들이 그 뭐야 심장 박동수가 빨라지고요, 그리고 혈압도 살짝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호흡이 아무래도 조금 더 가쁘게 거칠어지겠지요. 그러면서 저절로 여성의 몸은 뒤틀립니다. 그리고 여성은 그때 눈을 지그시 이렇게 감아버리게 됩니다. 네, 여러분, 요럴 때입니다. 이럴 때까지 여러분들이 애무를 어, 은근히 시간을 갖고 조금 더 많이 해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성이 조금 더 편안해지도록요, 어, 가끔씩 한마디씩 툭툭 던져주는 겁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표현들이요. 이렇게 여성들이 몸이 꼬이고 눈이 감기고 흥분되고 호흡이 거칠어질 때 남성들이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툭 한마디 사랑해 라고 던지잖아요. 네, 그러면 이때 여성들의 소중이는 저절로 수축이 되면서 쪼그라들죠. 예, 이렇게 여성들의 그 소중이가 수축될 때 남성분들도 더욱 더 행복하다는 그런 느낌 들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어, 인내심, 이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성들이 자꾸만 잠자리를 회피하고 딴 방으로 이사를 훌쩍 가버리고 이러는 거는요, 잠자리가 고통스럽고 싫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여러분들의 그 다정한 그리고 정성스러운 애무의 깊이가 더해갈수록 여성들은 잠자리를 기대하게 되고 더 만족감을 많이 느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년 여성, 폐경이 된 여성들의 잠자리는요, 어, 남성들의 그 무한한 사랑과 배려심 그리고 참을성이 함께 어, 버무려진 사랑의 묘약, 예, 그게 필요하다라는 말씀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요, 여성들이 잠자리에서 원하는 건 어, 단 한 가지, 음, 서로에 대한 교감이라고 합니다. 남성과 여성이 서로 사랑의 그 절정의 순간을 느끼는 그게 서로 조금씩 차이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남성들은 그 절정의 그 발사하는 그 순간, 그것 때문에 남성들은 사랑을 나눈다면은요, 여성들은 그 과정을 더 중요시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성들은 그 단 몇 초의 그 순간, 그걸 느끼기 위해서 사랑을 나누지만, 여성은 그 처음부터 시작되는 부분부터의 그 과정이 너무 중요한 거기 때문에요. 그 한순간 한순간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요, 따뜻한 그 손길, 따뜻한 눈빛, 그리고 입이, 입으로 내뱉어주는 그 사랑의 언어들을 계속해서 아내에게 쏟아 부어주시면 싫다고 거부하고 도망가던 아내의 그 잠자리에 대한 마음도 돌아올 것입니다. 서로 서로 뭐 남성이 여성에게만 그러는 게 아니고요. 아내들도 남성에게 서로 음, 몸과 마음이 멀리 도망가지 않도록, 딴 방으로 이사가지 않도록 서로 꾹 합치해서 하나로, 네, <laughs> 둘이 하나가 되는 사랑을 나누시는 행복한 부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옥이네TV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